현역가왕 프로그램에서 우리는 관객의 주목을 받아 시청률이 상승하는 긴장감 넘치는 경쟁을 목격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관객들의 관심의 중심이 되어 뛰어난 가창 능력뿐만 아니라 생사를 가를 1:1 데스매치의 매력에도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흥미진진한 점은 참가자 중 절반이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 1:1 데스매치가 다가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 흥미로운 그림 속에서 전유진이라는 이름과 마스크 걸의 모습이 온라인 포럼과 소셜 미디어에서 뜨거운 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현역가왕에서 관객들로부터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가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1:1 데스매치에 큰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전유진과 마스크걸의 이미지가 함께 나타나 예고편을 공개함으로써 많은 팬들은 그들 간의 대립이 멋진 전투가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이 데스매치에 관한 공식 정보가 없어서 기대와 호기심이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탁월한 재능과 기술로 두드러진 인물로 예선 라운드에서 꼬마 인형 곡을 선택하여 21점을 획득했습니다. 모두가 전유진이 1:1 데스매치에서 만만치 않은 상대이며 가급적 맞붙지 말아야 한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능 있는 소년은 여전히 겸손한 정신을 유지하며 인내심과 세련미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그에 반해 마스크 걸은 신비로운 가면으로 얼굴을 가린 채 사이찬미를 선택하여 인상적인 20점을 획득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매력과 깊은 신비로움으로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아내며 그녀는 강력하고 독특한 이미지를 구축하여 군중 속에서 돋보이는 파도를 일으켰습니다. 예선 라운드 결과를 비교하면 전유진이 현재 마스크 걸보다 더 높은 점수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수치에만 그치지 않고 시청자들의 응원 역시 이번 데스매치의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전유진은 꼬마 인형 무대로 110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관심을 모았지만 마스크 걸은 사이찬미 무대로 14만 1천여 개의 조회수에 그쳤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마스크 걸에 비해 팬 커뮤니티로부터 상당한 지지를 받고 있다는 명백한 지표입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 점수 이외에도 관객의 지지를 표현하는 투표는 데스매치의 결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전유진과 마스크 걸이 데스매치에서 서로 마주칠 경우 전유진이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심사위원단의 평가 점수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심사위원들의 기분 변화와 의견은 모든 예측을 바꿀 수 있으며 어떤 시나리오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에 따르면 전유진과 마스크 걸이 데스매치에서 만난다면 승리자는 누구일까요? 모든 것은 예측이며 진행되는 데스매치까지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전유진과 마스크걸 두 인물 모두 전망이 좋아 앞으로 펼쳐질 데스매치는 흥미롭고 예측할 수 없는 고조의 전투가 될 것입니다.